별인 줄 알았어. 한 번도 의심한줄 없었죠. 몰랐어요. 난 내가 얼음에 나는 것을. 그래도 괜찮아. 난 너무 싫어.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. 이녀처 작은 별 몰랐어요 나는 내가 깃돈 벌레 같았어 그래도 괜찮아 난 빛날 테니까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미심한 적 없었죠 몰 랐어요？난 내가 벌레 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. 난 눈부시 니까.